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으로 주님과 동행하고 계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보실 말씀은 에스겔 46장에서 48장이 되겠습니다. 46장은 45장에 이어 절기에 대한 규례와 절기 때 왕이 지켜야 할 규례, 또 왕의 유업에 대한 규례를 말씀합니다. 안식일과 초하루를 지킬 것을 명하시면서 이때 왕과 모든 백성은 함께 제사에 참여하며 백성은 백성의 몫을, 왕은 왕의 몫의 제물을 드리라고 명하십니다. 또한 성전 출입의 원칙을 제시하면서 10절을 보면 군주는 무리 가운데 있어서 백성이 들어올 때 함께 들어오고 백성이 나갈 때 함께 나갈 것이며, 9절을 보면 북문을 통해 들어왔으면 남문으로 나가고 남문을 통해 들어왔으면 북문으로 나가며 몸이 앞으로 향한 대로 그대로 나가라고 명하십니다. 물론 성전 출입을 질서정연하게 하려는 목적도 있지만 하나님의 면전 앞에서 등을 돌리지 말고 거룩하게 출입하라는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매일 아침마다 또 제사를 드리라고 명하십니다. 항상 드리는 번제여서 상번제라고도 합니다. 15절을 보면 이같이 아침마다 그 어린 양과 밀가루와 기름을 준비하여 항상 드리는 번제물로 삼을지니라 말씀합니다. 본래 이 계명은 아침과 저녁으로 번제를 드리라고 하셨던 계명입니다. 그래서 상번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다시 이렇게 에스겔에게 주신 말씀에는 저녁 번제에 대한 말씀은 없고 매일 아침마다 어린 양과 밀가루와 기름을 준비해서 항상 번제를 드리라, 상번제를 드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군주의 기업에 대한 규례를 보면 기업은 아들이 이어받되 만약 기업을 한 종에게 선물로 주는 경우에는 희년까지만 종에게 속하게 한 후 그 후 군주에게로 다시 돌리라고 명하시고, 군주가 왕이 기업을 아들에게 물려줄 때에 절대로 백성의 기업을 빼앗아서 물려주지 않도록 하라고 말씀합니다. 그 이유는 18절 끝에 보면 백성이 각각 그 산업을 떠나 흩어지지 않게 할 것이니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래서 그 지파에 속한 땅이 다른 지파에 넘어가지 못하도록 하는 몇 가지 규칙을 정하신 이유도 백성들이 산업이 없이 땅이 없이 떠도는 떠돌이가 되지 않게 하려고 그 기업의 땅이 항상 그 기업에 존속되도록 그렇게 배려를 하셨던 것입니다. 47장을 보면 성전 문지방 밑에서 흘러나오는 물이 이스라엘 곳곳으로 흘러들어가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시는 환상을 보여주시고 또 땅의 경계가 어디까지인지를 일러주시는 내용입니다.
측량하는 장대를 가진 자가 이제 마지막 그 이제 역할을 하죠. 에스겔을 데리고 성전문에 이르렀는데 성전 문지방 밑에서 물이 이렇게 솟아나와서 성전 밖으로 흘러나가기 시작합니다. 1,000척을 재어서 거기서 측량한 후에 물을 건너게 하니까 에스겔이 물을 건너는데 물이 에스겔의 발목에 올랐습니다. 또 장대를 가진 자가 다시 1,000척을 측량한 후에 물을 건너게 하니까 물이 에스겔의 무릎에 올랐습니다. 다시 1,000척을 측량한 후에 물을 건너게 하니까 물이 허리에 오르고, 다시 1,000척을 측량한 후에는 건너려고 하는데 사람이 능히 건너지 못할 큰 강을 이루어서 물이 이스라엘 전역으로 흘러가기 시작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1,000척은 거리를 이렇게 뜻하기보다는 시간을 나타내는 개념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회복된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이 역사하실 때에 시간이 지날수록 그 회복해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크고 강하게 나타나게 될 것을 예시해 주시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 물이 흘러가는 곳마다 만물이 되살아나고 마을이 다시 들어서고 또 강 좌우가에 먹을 과실나무가 맺히는데 그 잎이 시들지 않고 또 열매가 끊이지 않는데 그 잎을 따보니까 사람을 살리는 약재료가 될 만한 그런 잎들이 무성하게 자라는 걸 에스겔이 보게 됩니다. 완전한 회복을 약속하시는 것이죠. 그 원동력은 바로 신앙회복, 성전이 새롭게 되는 것, 그게 있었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12절을 보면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옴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어서 하나님은 동서남북 그 나라의 경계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땅을 분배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만이 아니라 그 백성들 가운데 들어와서 자식을 낳고 사는 타국인들도 본토에서 난 이스라엘 족속들과 똑같이 여겨서 기업을 함께 얻게 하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회복될 이스라엘의 사명은 세계 구원, 이방인까지도 포함하여 온 세상을 구원하게 되는 그런 것이 회복될 이스라엘의 사명임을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48장은 각 지파별로 분배받을 땅의 경계를 정하시는데 45장 1절에서 8절에 이미 언급한 것과 같이 그 중심에 성소와 제사장의 거처를 가장 중심에 두고 그 다음 위아래로 레위인과 또 수도가 될 기지를 이제 동서남북 사방 네모 반듯하게 그렇게 구분하여 두고, 그리고 그 좌우로 남은 땅은 왕의 땅으로 정한 후에 나머지 남북의 땅을 12지파에게 동일하게 제비 뽑아서 분배하라고 명하십니다.
그리고 기지가 될 성읍 예루살렘은 동서남북으로 각기 4,500척이 되게 이렇게 구성을 하시는데 각 방향에 이스라엘 12지파의 이름을 세씩 붙인 세 문이 있게 하라고 명하십니다. 이스라엘이 이렇게 성전과 절기와 제사와 땅 분배와 나라의 기지가 될 성읍 예루살렘이 다 이렇게 새 단장을 마치는 비전을 이제 보여주시면서 이스라엘의 회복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날 후로는 이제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온전히 새롭게 되는 그날 후로는 그 성읍 이름을 여호와 삼마라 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 여호와 삼마의 뜻은 여호와께서 거기에 계시다. 하나님이 항상 좌정하여 그곳에 머무르시며 축복하시고 보호하시고 또 형통케 하시는, 사명 감당케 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성읍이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지쳐있는 이스라엘, 남의 땅에 끌려와 30여 년이 지나서 꿈과 희망을 다 잃어버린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회복의 날까지 끊임없이 역사하심을 보여주면서 그 백성에게 다시 소망을 불러일으켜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불러주신 하나님, 우리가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죠. 내일 9월 14일 화요일은 다니엘 1장 2장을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라는 제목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에스겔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놀랍게, 얼마나 끈질기게 그 백성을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사랑으로 돌보시고 복된 미래를 준비하고 계신지를 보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들도 부족하고 연약하고 하나님 앞에 참 범죄함이 많지만 저희를 그와 같이 사랑하시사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또 선한 길로 이끄시며 마침내 모든 걸 온전히 회복하시며 귀하게 쓰실 날들을 준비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늘 기도로 승리하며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